고향의 개천이 산업단지의 오폐수에 의해서 본래의 모습을 잃고 약간 오염된 모습입니다. 여기는 이제 충청남도 서산시 예쁜 마을, 예쁜 고향의 마을입니다. 개천이 상당히 물이 맑고 옛날에는 빙어가 살고 그랬다고 하는 곳인데요. 예, 지금 2023년 4월 30일 날, 예, 뉴스에 충청남도 서산시 성연면의 성연천에 인근 산업단지에서 오염물이 들어와서 이렇게 지금 개천 시냇물이 색깔이 변했다고 하는 그런 뉴스가 있는데, 마치 그 한화 이글스 야구장 왕정리에 갈 일이 있어서 잠깐 들러봤습니다. 저는 이제 저 다리가 상당히 예뻐가지고 항시 저기를 자주 걸어 다녔었는데요. 그 서산의 성연면사무소하고 성연 시내 다리를 연결해주는 다리입니다. 녹색으로 된 이제 한 2인용 인도교인데, 예, 상당히 정겨운 다리죠. 예, 그 밑으로 지금 이렇게 물이 흘렀었는데, 그래 저쪽에 이제 수변테크가 있거든요. 수변테크에서 이렇게 점심 먹고, 예, 개천을 바라보면서 고향을 모습을 보면 상당히 정겨웠었는데, 이것도 시간이 지나면 역사의 한 장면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 또 담아봅니다. 예, 저 다리 한번 건너가 볼게요. 여기는 충청남도 서산시 성연면, 예, 성연천 되겠습니다. 일시는 2023년 5월 1일 계절의 여왕이 시작이 되는, 예, 오후 1시에서 2시 되어가는 시점. 예. 저기가 이제 왕정리예요. 저기가 왕정리인데, 예, 대한민국, 예, 프로야구 2군 한화이글스 경기장이 있는 곳이죠. 가까워요, 여기서. 물 맑을 때 이 정겨운 다리를 이렇게 걸어 다니면 상당히 마음이 이게 포근해지고 안정되고 힐링되고 그러더라고요.
이게 원래 물 색깔을 찾으려면 몇 개월이 지나야 되나 모르겠네요. 바닥에 가라앉는 거는 있는지 없는지. 아, 고생들 많이 하십니다. 하여튼 산업단지에서는 오수하고 폐수 관리를 진짜 철저히 하셔야 됩니다. 그 오폐수 속에 녹아있는 산소 농도, 그다음 이런 것들 규정치 이상으로 잘 관리를 해서 방류가 돼야 되거든요. 정화가 되고. 다행히 이제 성연면사무소가 앞에 있어 가지고, 예. 여기 보면 개연꽃 자생지라고 하네. 개연꽃 자생지. 개연꽃은 우리나라에서 자생하는 연꽃 중 개나리, 아제비목 수련과 여러 해살이 풀이다, 이렇게 나와 있네요. 그 다음에 이제 수달도 살고 있고, 수달 쪽제비과의 수달. 아, 이게 땅이 아니고 지금 물 위에, 물 위. 예. 요렇게 지금, 예. 데크 색깔이나 물 색깔이나 같아져 버렸네요. 오늘 5월 1일 치고는 이제 날씨가 나쁜 편은 아니네요. 오늘 흐리다고 들었는데 하늘은 약간 이런 색깔이네요. 근데 여기 자색빛의 물색은 하나도 안 보이네요. 안타깝게. 네, 감사합니다.